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제육 장 돼지와 후추. 앨리스가 다음엔 무얼 할지 생각하고 있는데 숲에서 제복을 입은 하인이 달려나와 주먹으로 문을 세차게 두드렸다. 앨리스는 제복을 입었으니까 하인이라고 생각했지만 얼굴만 보면 영락없는 물고기였다. 그러자 둥근 머리에 커다란 눈을 가진 개구리 얼굴을 한 하인이 문 밖으로 나왔다. 두 하인은 모두 양털로 만든 곱슬머리 가발을 쓰고 있었다. 앨리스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몹시 궁금하여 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숲 밖으로 나왔다. 물고기 하인은 자기 몸만큼이나 큰 편지를 가지고 와서 한 손으로 건네며 근엄한 목소리로 말했다. 공작 부인께 여왕 폐하께서 크로켓 경기에 참여하라는 전갈이요. 개구리 하인 역시 근엄한 목소리로 물고기 하인의 말을 받아 말하였다. 여왕 폐하께서 공작 부인이 크로켓 경기에 참여하라는 전갈이요. 그리고 둘은 깊숙이 허리를 숙여 인사하였고 곱슬머리 가발이 서로 얽히고 말았다. 앨리스는 자기 목소리가 둘에게 들리지 않도록 숲속으로 뛰어들어가 깔깔거리며 웃었다. 그리고는 다시 돌아가 살펴보니 물고기 하인은 이미 가고 없었고 개구리 하인은 문 밖에서 물끄러미 하늘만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앨리스는 슬그머니 다가가 문을 두드렸다. 하인은 문을 두드려도 소용없어. 두 가지 이유가 있지. 첫째는 내가 너 쪽에 있는 길에 같이 있기 때문이고, 둘째는 안쪽이 몹시 시끄러워서 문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못하기 때문이지 하고 말했다. 확실히 안쪽은 몹시 소란스러웠는데 우는 소리와 재채기 소리가 시끄럽게 들리는 가운데 간간이 접시며 주전자 깨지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지? 문을 두드리는 것도 그럴듯한데 하고 하인은 앨리스를 쳐다보지도 않고 말하였다. 우리가 문을 사이에 두고 있다면 알다시피 반대로 내가 안쪽에서 문을 두드리면 내가 문을 열고 널 밖으로 내보낼 수 있겠지. 하인은 이렇게 말하는 동안에도 하늘만 바라볼 뿐이었다. 앨리스는 하인이 몹시 무례하다고 생각하며 혼잣말을 하였다. 앨리스는 하지만 하인이 그렇게 해줄 것 같지는 않은걸. 하지만 어쨌든 대답은 하네. 라고 말하다가 큰 소리로 어떻게 들어가지? 하고 같은 질문을 되풀이하였다. 개구리 하인은 난 여기에 앉아 있어야 돼. 내일까지 하고 단호하게 말하였다. 이때 문이 벌컥 열리더니 큰 접시 하나가 휙 하고 날아와 개구리 하인의 코를 스치고는 뒤편 나무에 부딪혀 박살이 났다. 개구리 하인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아무래도 모레까지 하고 같은 말투로 말하였다. 앨리스는 큰 소리로 어떻게 들어가지? 하고 다시 물었다. 개구리 하인은 들어가는 거? 그건 맨 처음에 물었던 거잖아 하고 말하였다. 앨리스는 개구리 하인이 하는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앨리스는 어휴, 불쾌해. 말투가 저게 뭐야. 미친 것 같네. 하고 혼잣말을 하였다. 개구리 하인은 말을 좀 바꾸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는지 난 날마다 여기 앉아 있어야 해 하고 말했다. 하지만 난 뭘 하지? 하고 앨리스가 물었다. 개구리 하인은 하고 싶은 대로 하렴 하더니 휘파람을 불기 시작하였다. 앨리스는 얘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네. 완전 바보야 하고 말하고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문 건너편에는 큰 부엌이 있었다. 부엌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연기가 꽉 찼는데 공작 부인은 한가운데 있는 다리 셋 달린 의자에 앉아 아기를 보고 있었고 주방장은 수프가 가득 들어있는 것으로 보이는 가마솥을 펄펄 끓이고 있었다.
앨리스는 재채기를 하며 수프에 후추를 너무 많이 넣은 게 틀림없어 하고 혼잣말을 하였다. 공기에도 후추가 가득 섞여 있었다. 공작 부인도 간간이 재채기를 하였고 아기는 시도 때도 없이 재채기를 하며 울어댔다. 재채기를 하지 않는 건 주방장과 화롯가에 앉아 입이 귀까지 걸려 웃고 있는 커다란 고양이뿐이었다. 앨리스는 최대한 예의를 갖추며 조심스레 물어보았다. 실례하지만 저 고양이는 왜 저리 웃고 있는 거지요? 공작 부인은 체셔 고양이니까 그런 거야, 돼지야 하고 대답하였다. 앨리스는 돼지라고 욕을 먹자 화들짝 놀랐다. 하지만 다시 보니 앨리스에게 돼지라고 한 게 아니라 아기에게 한 것이었다. 그래서 앨리스는 용기를 내어 다시 말하였다. 저는 언제나 웃는 체셔 고양이는 몰라요. 사실 전 고양이가 웃는지도 몰랐어요. 공작 부인은 고양이는 웃을 수 있어. 그리고 내키면 늘 웃지 하고 말하였다. 앨리스는 전 그런 줄 몰랐어요 하고 공손하게 말하면서 대화를 계속해 나가려고 했다. 공작 부인은 넌 모르는 것 투성이구나. 그게 사실이야 하고 대답하였다. 앨리스는 공작 부인이 너무나 단호하게 말하는 게 싫어서 화제를 바꾸려고 하였다. 앨리스가 무언가 말하려고 하는데 주방장이 솥단지를 화로에서 꺼내고는 부지깽이며 냄비, 접시들을 공작 부인에게 마구 던져댔다. 공작 부인은 날아온 것들에 맞을 때까지 아무것도 알지 못했고 아기는 아까부터 계속 울어대고 있었기 때문에 무엇에 맞았는지 아닌지 분간이 되지 않았다. 엄청나게 커다란 단지가 날아가자 앨리스는 무서워하며 맙소사, 뭘 하는 거예요? 귀여운 아기 코에 맞겠어요. 하고 소리쳤다. 공작 부인은 쉬고 화난 목소리로 누구나 자기 할 일을 하는 것뿐이야. 세상은 보다 빨리 돌아가기 마련이지 하고 말했다.
앨리스는 지식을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좋은 점이 없는 소리예요 하며 말을 이었다. 어떻게 밤과 낮이 생기는지 생각해봐요. 지구는 자전축을 중심으로 이십사 시간마다 한 바퀴씩 돌아요. 공작 부인은 돌았다고? 라고 말하더니 저 아이의 목을 쳐라 하고 명령하였다. 앨리스는 애타는 마음으로 주방장을 바라보았지만 그는 아무것도 듣지 못했는지 수프가 든 솥단지만 휘젓고 있었다. 그래서 앨리스는 다시 큰 소리로 말을 하였다. 이십사 시간인 것 같아요. 이십 시간인가? 아니면... 공작 부인은 아, 지겨워. 그런 얘기는 못 참겠어. 하더니 다시 아기를 어르기 시작하였다. 공작 부인은 우스운 자장가를 부르며 한 연이 끝날 때마다 거칠게 아기를 흔들었다. 귀여운 아기에게 고함쳐 재채기 하면 때려줘. 아기는 귀찮아할 뿐이야. 장난인 걸 아니까. 공작 부인은 이절을 부르면서 아기를 사납게 위로 던졌다 받기를 시작하였고 아기가 너무나 크게 울었기 때문에 앨리스는 가사를 거의 듣지 못했다. 몇 번이나 말했지만 아기가 재채기하면 때리지 즐기라고 하는 거야. 후추 줄까 아가야. 공작 부인은 아기 보는 게 좋다면 이젠 네가 돌보렴 하고 말하며 아기를 앨리스에게 던졌다. 그러고는 난 여왕님 크로켓 경기나 가야겠다 라고 말하며 나가버렸다. 주방장이 공작 부인에게 프라이팬을 던졌지만 맞추지는 못했다. 앨리스는 아기를 간신히 받아내고는 팔다리를 살펴보았다. 아기는 정말 묘하게 생겼는데 앨리스는 불가사리 같이 생겼네 하고 생각했다. 아기는 불쌍하게도 증기기관차처럼 숨을 들이마셨다 내쉬었기 때문에 앨리스는 얼마 동안 아기를 안고만 있었다. 잠시 뒤 앨리스는 아기를 제대로 얼르려고 하였다.
앨리스는 아기를 밖으로 데리고 나온 뒤 데리고 다닐 수는 없을 텐데 놔두면 하루 이틀이 안 돼 죽겠지 하고 생각했다. 앨리스는 생각한 것의 끄트머리를 입 밖으로 말했는데 아기가 꿀꿀 하고 대답하였다. 앨리스는 꿀꿀거리는 건 너를 소개하는 좋은 방법은 아니잖아 하고 말했다. 아기는 다시 꿀꿀거렸다. 앨리스는 무슨 일이 생긴 건지 걱정스러워하며 아기 얼굴을 바라보았다. 아기라고 하기엔 코는 뒤로 완전히 제쳐져 있고 눈은 너무 작았다. 앨리스는 하지만 그냥 우는 소리였을 거야 하고 생각하며 아기 눈가에 눈물이 있는지 살폈다. 하지만 눈물은 한 방울도 없었다. 앨리스는 돼지가 돼버린 거니 맙소사. 이제 내가 널 데리고 있을 이유가 없구나 하고 말했다. 돼지는 우는 건지 꿀꿀거리는 건지 분간이 되지 않는 소리를 내다가 잠잠해졌다. 앨리스가 내가 집에 돼지를 가지고 가서 뭘하지? 하고 생각하는데 다시 돼지가 사납게 꿀꿀거렸다. 앨리스가 다시 한번 얼굴을 살펴보니 이제 영락없는 돼지였고 앨리스는 더 이상 돼지를 돌보지는 않기로 했다. 그래서 앨리스는 돼지를 땅에 내려놓고는 숲속으로 보냈다. 저 돼지가 자라면 정말 무섭고 못생긴 자식들을 낳겠지. 하지만 그 중엔 잘생긴 돼지도 한 마리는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앨리스는 알고 있는 아이들 가운데 돼지처럼 생긴 애들을 떠올리다가 그 중에 하나만 변하는 방법을 안다면 하고 말하면서 주위를 살폈다. 조금 떨어진 나무 위에 체셔 고양이가 앉아 있었다. 고양이는 앨리스를 바라보며 웃기만 하였다. 앨리스는 고양이가 발톱도 날카롭고 이빨도 많았지만 왠지 착해 보였기 때문에 잘 대해주고 싶었다. 앨리스는 고양이 이름을 몰랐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체셔 야옹아 하고 불러보았다. 고양이는 조금 더 크게 웃기만 하였다.
앨리스는 이런 조금 머네 라고 말하며 고양이에게 다가가 물었다. 여기서 나가는 길을 알려주지 않을래? 네가 어디로 가고 싶은지에 달렸지. 어디든 하고 앨리스가 말하자 고양이는 그럼 어느 방향으로 가든 상관없잖아 하고 대답했다. 앨리스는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갔으면 좋겠어 하고 덧붙였다. 고양이는 그거야 갈 수 있을 만큼 멀리 걸으면 되는 걸 하고 대답했다. 앨리스는 부정할 수가 없어서 다른 질문을 하였다. 여긴 어떤 사람들이 살지? 고양이는 오른발을 긁으며 말했다. 그쪽엔 모자장수가 살아. 저쪽엔 삼월토끼가 살고. 어디든 찾아가면 좋지. 모두 미쳤으니까. 하지만 난 미친 사람들 있는 곳은 가기 싫은데. 소용없어. 여긴 모두 미쳤으니까. 너도 미쳤고 나도 미쳤지. 내가 미쳤는지 어떻게 아는데? 틀림없어. 미치지 않았으면 여기 없을 테니까. 앨리스는 고양이 말이 올바른 증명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질문을 하였다. 네가 미친 건 어떻게 아는데? 처음부터 개들은 안 미쳤지. 인정하지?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지. 개들이 으르렁거릴 땐 화가 난 거고 꼬리를 흔들면 기쁜 거잖아. 하지만 난 기쁠 때 으르렁거리고 화가 났을 때 꼬리를 흔들지. 그러니까 난 미친 거야. 난 그걸 갸르릉거린다고 해. 으르렁이 아니라. 네가 뭐라고 부르든. 그런데 너 오늘 여왕과 크로켓 경기하니? 그랬으면 좋겠지만 초대받지 않았어. 채셔 고양이는 거기서 날 볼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며 사라졌다. 앨리스는 이제 어떤 이상한 일이 생겨도 놀라지 않게 되었기 때문에 고양이가 사라지는 것을 보고도 놀라지 않았다. 앨리스가 사라진 자리를 보고 있는데 고양이는 갑자기 다시 나타났다.
그런데 아기는 어떻게 되었지? 물어본다는 걸 깜빡했네. 앨리스는 고양이가 갑자기 돌아온 것만큼 빠르게 돼지가 됐어 하고 말했다. 고양이는 그럴 것 같더라 하고 말하고는 다시 사라졌다. 앨리스는 고양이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잠시 기다렸다가 삼월 토끼가 산다는 쪽으로 가보기로 하였다. 모자 장수는 본 적이 있으니까 삼월 토끼가 더 재미있을 거야. 그리고 지금은 오월이니까 최소한 삼월보다는 덜 미쳐 있겠지. 그때 고양이가 다시 나타나서 물었다. 아까 돼지라고 한 거야? 돼지라고 한 거야? 돼지라고 말했어. 그리고 그렇게 불쑥 나타났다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 때문에 어지러워. 고양이는 알았어 하더니 이번엔 아주 천천히 사라졌다. 고양이는 꼬리부터 점점 사라져가면서 마지막으로 입만 보이게 되더니 이윽고 아주 사라졌다. 앨리스는 이런 웃지 않는 고양이야 많이 보았지만 웃는 고양이라니 이렇게 신기한 것은 난생 처음 봐 하고 생각했다. 앨리스는 얼마 가지 않아 삼월 토끼의 집에 다다랐다. 앨리스는 그 집이 틀림없다고 생각했는데 굴뚝은 귀 모양으로 생겼고 지붕은 털로 만들었기 때문이다. 집이 무척 커 보여서 앨리스는 왼손에 든 버섯을 조금 뜯어먹어 키를 이 피트로 키웠다. 앨리스는 조심조심 다가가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아주 난리가 날 정도로 미쳐있지 않을까? 그냥 모자장수네 집으로 가는 게 좋을 것도 같은데.